안녕하세요. 미래에셋 우리아이 경제교실 강사 장정원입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배워볼 주제는 바로 유통인데요. 유통은 물건이 만들어져서 우리 집까지 오게 되는 과정을 이야기하고요. 오늘은 과연 이 물건이 어떻게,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 집까지 오게 되는지를 펀디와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럼 우리 다 같이 펀디를 불러볼까요? 펀디야! 펀디 안녕. 펀디 이거 뭐야? 옷 새로 샀어?
택배 왔어요.
오, 어? 펀디야 택배 왔다! 헉, 이 안에 뭐가 들었을까? 뭐지? 우리 한번 같이 열어볼까? 이건 바로 펀디가 좋아하는 바나나칩이잖아. 펀디 며칠 뒤에 생일이라서 내가 널 위해 준비했어. 선물이야. 받아줄래? 그런데 펀디야, 생각을 해보니까 이 바나나칩은 도대체 누가 만들어줘서 우리 집까지 배송을 해주는 걸까? 혹시 펀디 너는 알고 있니? 그럼 우리 지금부터 이 바나나칩이 어떻게 만들어져서 우리 집까지 오게 되는지 함께 알아볼까? 응, 좋아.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볼까? 바나나칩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재료는 바로 바나나. 그래서 내가 펀디야, 바나나부터 우리 집까지 오게 되는 과정을 이렇게 준비했어. 짜잔! 자, 그럼 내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. 그럼 시작해볼까? 바나나칩의 가장 주 재료인 바나나는 바로 농장에서 만들어져요. 농장에서 잘 재배된 바나나는 농장 주인이 수확을 한 후 이 바나나를 공장으로 옮기게 됩니다. 공장에 도착한 바나나는 공장 직원이 잘 가져가서 깨끗하게 씻고 껍질도 벗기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후에 건조를 시키게 돼요. 다 건조가 완료된 바나나칩은 예쁜 포장지에 다시 포장을 한 후 이 바나나칩을 팔기 위하여 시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. 시장에 도착한 바나나칩은 사람들이 물건을 살 수 있도록 시장 매대에 진열을 하게 되죠. 그럼 이 바나나칩을 먹고 싶은 사람들이 직접 시장에 찾아와서 물건을 사기도 하고 시장을 찾아가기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시장은 택배 서비스를 제공해 주기도 해요. 주문이 들어오면 시장은 이 바나나칩을 다시 포장을 하여 주문한 사람들에게 보내주기 위해 택배회사로 바나나칩을 이동시켜요. 택배회사에 도착한 바나나칩은 다시 고객에게 배송하기 위하여 택배 기사님들이 각 주소에 맞게 다시 물건을 분류하고 이 물건을 다시 기사님이 직접 우리 집까지 배송을 해주게 되는 거죠.
그러면 우리는 직접 시장에 찾아가지 않고도 우리 집에서 편안하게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이나 갖고 싶은 물건을 주문해서 받아볼 수 있어요. 이렇게 물건이 만들어져서 우리 집까지 오게 되는 과정을 유통이라고 해요. 그런데 펀디야, 내가 직접 농장에 가서 바나나를 사는 가격과 내가 시장을 가거나 택배를 이용해서 바나나를 살 경우 가격이 같을까? 달라. 그 이유는 이 바나나 하나가 여러 장소들을 거쳐서 오기 때문에 이 거치는 장소에 대한 사람들의 월급이라든지 아니면 이동하는 자동차의 기름 등 여러 가지 재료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직접 찾아가서 물건을 구매하는 것보다는 내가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서 배달시켜서 유통되는 물건을 사는 것이 더 비싸. 대신에 우리가 그 가격을 더 내는 만큼 우리 집으로 조금 더 편안하게 물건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. 펀디야, 우리가 이렇게 물건 하나를 살 때 여러 장소를 거치고 다른 많은 사람들을 거치는 만큼 물건 하나도 음식 하나도 소중하게 이용하고 사용하는 펀디가 되길 바랄게. 약속할 수 있지? 응. 좋아. 지금까지 미래에셋 우리아이 경제교실이었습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